오늘은 아침에 열 시에 랩실 출근을 했다가 실험을 하나 더 놓고 왔고, 그리고 점심을 먹어주려고 합니다. 이거 라이토스 베이커리의 통밀빵. 이거 일단은 두 개만 구워줄 거예요. 오늘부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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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저녁도 일찍 먹어줄 거예요. 샐러드나 단백질 쉐이크로 먹어줄 거예요. 이거 루꼴라 리프만 이렇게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콜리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좀 십일 시간에 산지 조금 한 삼 일 정도 됐거든요. 그리고 리코타 치즈도 샀어요. 어, 유통기한이 근데 생각보다 짧네. 칠월 이십이일까지면은 치즈랑 꿀이랑 얘를 얹어서 먹어야겠어. 빵을 기다리는 동안 스킨케어를 좀 하고 올게요. 앰플은 그린그린 슈퍼레몬 글루타치온 속살 세럼 발라줄게요. 기능성 제품이기는 한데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인데 그런데 그냥 데일리로 쓰기 되게 부담 없는 가벼운 그런 세럼이에요. 음, 맛있겠다. 빵 얹어주고 루꼴라 리프로 사가지고 질긴 부분이 좀 없이 이렇게 토스트 같은 거 위에 올려 먹기 좋습니다. 이런 하얀 생치즈 같은 거랑 꿀이랑 조합이 진짜 좋잖아요. 그리고 후추도 살짝 얹어줄게요. 완전 맛있어 보이죠? 맛있겠다. 짠! 너무 맛있겠죠? 빨리 먹고 양치하고 또 나가야 돼요. 안녕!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인데 퇴근합니다. 얼마 전에 올리브영에서 이 플라이밀이랑 이 올리브영 딜라이트 프로젝트 거 선물 콜라보한 거 이렇게 사왔는데 뭘 먹어볼까요? 이거 플라이밀 피넛버터 맛은 새로 나온 맛이잖아요. 그래서 궁금하고 여기 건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흑임자 인절미 맛있겠다. 흑임자 인절미를 먹겠습니다. 원래는 물을 보통 타먹는데 오늘은 두유가 있어서 두유를 타먹을 거예요. 두유를 한 박스를 샀기 때문에. 매일 두유, 검은콩 끝에를 뜯어서 납작하게 만들고 잘라서 넣어주면 됩니다. 흔들어줘야죠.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한 팩을 넣었는데 이렇게 거의 꽉 찼어요. 먹어볼게요. 크림치즈, 흑임자 인절미 맛. 흑임자도 좋아하고 인절미도 좋아해서. 근데 지금 검은콩 두유 자체도 맛이 조금 있어서 이거, 이 단백질 쉐이크 자체의 맛을 조금 못 느낄 수도 있어요. 평가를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음? 음, 처음에 먹을 때 건더기가 너무 많이 나와서 깜짝 놀랐는데 이게 살짝 그 안 섞인 가루랑 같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음, 건더기가 보통 파삭파삭한 게 들어있잖아요. 근데 얘는 살짝 딱딱에 가까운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렇다고 막 너무 딱딱해서 안 씹히는 게 아니라 좀 오랫동안 씹을 수 있는? 음. 근데 엄청 고소하다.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샐러드로 먹어야겠어요. 샐러드는 스윗 발롱스의 푸실리 파스타 샐러드. 크림 어니언 드레싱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해주고 아까 루꼴라 살짝 남은 거 있어서, 그리고 리코타 치즈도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길래 어차피 집에서 밥을 먹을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얘를 빨리 먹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 리코타 치즈도 살짝 숭덩숭덩 이렇게 맛있겠다. 안에 이렇게 토마토 양념된 푸실리도 들어있고요.
루꼴라랑 푸실리랑 리코타 치즈. 루꼴라가 너무 큰데. 음, 베이컨도 같이 먹어서 완전 지금 짭조름하면서 상쾌하면서 리코타의 진한 약간 우유 맛이랑 푸실리의 토마토 같은 시원한 파스타, 냉파스타 맛이랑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아이를 하나 갔다 와서 다시 씻었고 지금 피부가 오늘 진짜 완전 난리가 나가지고 팩을 좀 붙여주려고 합니다. 팩을 항상 이렇게 냉장 보관하는데 아비브 거랑 이거는 센텔라 넘버즈인 일 번 그리고 토브. 오늘은 아비브 거를 붙여주겠습니다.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산 스티커 얘를 오늘 붙여줄게요. 숨을 참고 붙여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잘 거예요. 안녕!